이 양반이 대통령이 되는 순간 여러분들 인생은 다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열심히 살으실 필요가 없어. 막 갖다 써 그냥. 그리고 이재명 당대표 민주당을 옹호하시는 여러분들은 이 걸뱅이 새끼들이야. 다 터졌어. 이게 있잖아. 이제 회로가 돌아가지를 않으니까 뭔 얘기를 해? 정신이 안드로메다가 있는 거야. 한오백 년 나가 있어. 그러니까 이 얘기 저 얘기 뭘 했는지도 모르고 그냥 막 갖다가 퍼준다고 하고 뭐 맞는 얘기지 틀리는 얘기인지도 모르고 막 가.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알아? 민주당에서도 이 사람 이제 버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요즘 뉴스 보면은 참 기가 찬 분이 한 분 있는데, 그 이재명 당대표가 이곳저곳 나가면서 대선 활동을 혼자서 하더라고요.
아, 그래?
네, 그래서 오늘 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나요? 이런 질문 여쭤보고 네, 네,
아직도 그 양반 그 지랄 하니? 대통령 코스프레? <laughs> 야, 그것도 진짜 중증이다.
음, 맞습니다.
대통령병 걸렸구나. 진짜 중증이다. 천무는 여러분 늘 항상 매일같이 기도합니다. 대한민국에 어떤 놈이 대통령이 되더라도 이재명만큼은 대통령이 되지 않기를 매일 간절히 천지신령님 전에 부처님 전에 기도드리는 무당입니다. 왜? 악의 근본이고 원흉이니까. 사탄 마군이니까. 사탄도 등급이 있잖아.
네,
크리스찬에서 사탄 1등급이 누구니? 루시퍼.
음, 네,
알지? 나는 그 사람이 1등급을 알거든? 사탄의 제왕? 인간의 재앙은 이재명이다. 대한민국에서는. 그래서 나는 이재명 당대표를 진짜 나는 사탄 마군이라고 표현을 해.
음,
이 양반이 대통령이 되는 순간 여러분들 인생은 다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열심히 살으실 필요가 없어. 막 갖다 써 그냥. 그리고 이재명 당대표 민주당을 옹호하시는 여러분들은 이 걸뱅이 새끼들이야.
네,
걸뱅이가 뭐여? 남이 주는 것만 얻어먹고 사는 거잖아.
네,
그지? 장돌뱅이는 집 없이 돌아다니는 거 장돌뱅이라고 하고, 할머니가 그러시네.
음,
이 걸뱅이, 거렁뱅이들이래. 그지 새끼들이란 얘긴 거야. 그지근성, 어? 거지 삼신이 들었대야.
음,
누구라도 돈만 준다고 하면 그냥 눈가리들이 뻘게 갖고 혈안이 돼서 사는 거. 왜 사니? 새끼는 뭐 하려까지 일어났어? 맞지?
네,
이런 인생 살면 안 되지. 근데 이재명 당대표가 되면 이런 인생을 살아야 돼, 우리가.
음, 네,
내가 새끼가 있어. 내가 단돈 25만 원, 30만 원, 50만 원, 돈 100만 원. 아, 앞에서 빨아서 먹지?
네,
내 새끼 죽이는 거요. 어느 부모가 자식 죽이는 일을 하겠니? 그거는 부모의 가치도 안 되고 도리도 못하는 거거든.
음.
그래서 이재명 당대표는 또 그 말했더라. 이 양반. 연평도 또 얘기했더라.
아, 맞습니다.
연평도 앞바다에 뭐 꽃게밥 얘기했지.
꽃게밥이, 네.
쥐가 지금 연평도 앞바다에 꽃게밥 되게 생겼어. 일보 직전이요.
어,
이게 얘기 뭐여. 뒤지기 일보 직전이라고.
음.
겁난다고. 그러니까 이재명 당대표 뭐가 있어? 다 터졌어. 멘붕 다 터졌어 지금.
지금 선생님이 보여주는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 터졌어. 이게 있잖아. 이제 회로가 돌아가지를 않으니까 뭔 얘기를 해? 정신이 안드로메다가 있는 거야. 한 500년 나가 있어. 그러니까 이 얘기 저 얘기 뭘 했는지도 모르고 그냥 막 갖다가 퍼준다고 하고 뭐 맞는 얘기인지 틀리는 얘기인지도 모르고 막 가.
아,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알아? 민주당에서도 이 사람 이제 버려. 이 사람 팽당에 끝나.
진짜요?
민주당에서도 분열이 일어났어.
네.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에서 이 사람 이제 쉴드가 안 돼. 거기서도 이재명을 중심으로다가 지들끼리 다 조합들이 있을 거 아니야.
뭉쳐 있었죠.
뭉쳐 있었잖아.
네.
여기서도 또 우두머리들 또 있을 거 아니야.
네.
이제 이것들이 이제 발을 다 빼기 시작해. 여기에서 버려. 그래서 민주당도 분열, 이재명도 분열 끝났다는 거야.
어,
3년 전부터 얘기했어. 이재명이. 나만큼 이렇게 이재명 얘기를 한 사람이 없어. 어떤 이가 댓글 달았더라. 이재명 내가 대통령 당선된다고 영상 찍었대. 내가 댓글 달았어. 그 씨발 영상 나 좀 주라고. 나도 좀 보게. 난 이재명이 있지?
네.
불정선거로다가 대통령 당선된다고 했어.
어,
정상적인 게 아니라 부정선거로다가. 왜? 짜여져 있는 판이니까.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됐네? 틀린 거 맞아.
네.
근데 난 부정선거라고 얘기를 했어.
음,
그리고 지금이나 앞으로나 지금이나 현재나 앞으로나 난 그 양반 대통령 되기를 바라는 사람이 아니야. 왜? 이러면 천마고 인연대 모든 사람들이 힘들게 살으니까. 대한민국에 기운이 없는데 뭐를 해서 나라가 부강을 하고 돈을 벌겠니? 기업은 다 죽을 거며 개인 자영업자들은 다 파산을 할 거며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세금 내다가 허리가 꼬부라질 거며 부동산 물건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국가 세금에 쳐맞을 거며 나라는 여기서 다 찢어지는 거야. 여기서 다 찢어질 때 뭐가 일어나? 오랑캐들이 와갖고 우리나라를 먹는 거야.
어,
지금 그렇게 붕괴를 시키고자 하는 원흉덩어리인데 정신이 올바르고 신이 옳은 신을 모신 무당들이라면 이 사람을 옹호하고 씨발 빠는 얘기를 유튜브상에 떠들어야 되겠니? 안 하는 게 정상인이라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아?
네.
앞에 영상도 100만 영상 터졌지? 처음이야. 깜짝 놀랐어. 그 영상이나 지금이나 앞으로나 똑같아 천무는.
음,
근데 중요한 건 이 사람도 이제 수명이 다 돼간다는 거야.
네.
왜? 내 편들이 나를 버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누구 바지라도 막 물고 늘어지냐고 이 사람 바쁠 거야.
맞아요.
누구도 만나러 다니고 누구도 만나러 다니고 누구도 만나러 다니고 별지랄 생지랄 다 해도 이제는 안 만나주고 안 먹힌다.
음,
그래서 대통령 코스프레는 끝났다. 이 양반 갈 곳은 어디?
음,
늘 항상 천무가 하는 얘기.
징역 속으로 슬기롭게 징역 생활 하시라고.
음,
근데 슬기롭게 징역 생활을 하시면 좋겠지만
네.
연평도 꽃게밥이 될 수도 있다. 제가 천의 영상에도 얘기했잖아.
어,
사람 목숨 하나지 두 개 아니다.
네.
이재명 얘기는 이제 여기서 그만.
음,
그래서 지가 바라는 모든 일은 꿈으로 시작해서 꿈으로 끝나고 꿈으로 깨졌다. 이걸로다가 정리하고 싶네.
알겠습니다. 계속 그 뉴스에 나오는 거 보면은 말이 계속 바뀌어요. 자기가 뭐 원래 우파였냐느니 <laughs> 아니면은 뭐,
그걸 뭐라고 하는지 아니? 정신의학적으로다가 리플리 증후군.
네. 아,
씨발까 하도 거짓말을 해갖고서는 씨발 뭔 거짓말했는지 기억도 안 나는 거예요.
음, 네.
뭔 말인지 알아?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옛날에 김수미 씨 영화의 한 장면 있잖아. 이 새끼는 입만 띄면 거짓말 한다고.
음,
그거요. 숨 쉬는 것도 거짓말이야. 뭔 말인지 알아?
음, 네.
그렇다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 같지 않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 사탄 마구니 원흉이다.
음, 어, 알겠습니다.
이걸로 정리하고 싶어.
제가 마지막으로 이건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이분 주변에 뭐 망자라던가 이런 원혼들이 있다, 이런 걸 제가 봤거든요.
그러니까 너 얼굴 맨날 저렇게 이렇게 소똥 내려앉듯이 얼굴이 새카맣게 썩어가잖아. 뭐가 즐겁겠니? 사람 기가 자꾸 빨리는데.
진짜 있는 거예요, 이 사람 주변에.
있지. 왜 없겠어. 원지고 한진 사람들이 왜 없겠니? 맞잖아.
네.
그걸 내가 나열을 해드릴 수가 있겠니?
음,
이 사람 모르겠다. 지 살겠다고 나한테 돈 수천억 갖고 와서 굿해달라고 하면은 수천억 보고 내가 또 홀라당 할지 몰라도 돈 몇 푼 갖고 와서는 안 해주지.
음. 그 정도가 아닌 거예요, 이 사람 근처에 있는.
그렇지. 될 게 있고 안 될 게 있는 거야. 이 얘기는 뭐냐? 신에서도 풀어줄 게 있고 안 풀어줄 게 있다는 얘기인 거야.
음,
적당히 하고 자기 주제에 맞게 분수에 맞게 했었어야지. 너무 과한 욕심과 화를 부렸기 때문에 그 화가 자기한테 일어난다는 거야. 사람은 누구나 아침 저녁 하루 중에 화와 복이 같이 와. 근데 몰라. 복과 화가 같이 오는지를.
음,
그래서 그 화를 맞는 거야. 그게 많이 축적이 돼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래.
네.
지금 할머니 말씀하시는 게 그렇대 해서 복되게 사느냐 화되게 사느냐는 인간이 하루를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야.
음, 음,
내가 아침에 시작을 기분 좋게 했으면 저녁도 기분 좋아져. 아침에 시작을 기분 나쁘게 했으면 저녁까지 기분 나빠져. 그거는 복이 많이 작용할 때와 화가 많이 작용할 때야.
음,
근데 이재명 씨는 화가 맨날 늘 화나 있어, 쓱나 있어. 앵그리버드 같이 맨날 쓱나 있기 때문에 그 화가 자기를 집어삼켜.
네.
뭔 말인지 알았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정직하게 살아야 돼.
어,
진실하게 살아야 되고 진심을 다해서 내 인생을 살아야 된다고. 내 인생도 허투루 살면 안 돼.
음,
나나 우리 김 PD나 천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도 하루의 소중함을 안고 감사함을 안고 사세요.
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